일어나셔서 그런데 안 일어나요. <laughs> 예, 딱 일어나고 그다음에 우리 기도할 때 보면은 누가 성가대에서 찬송을 잘하는가 이렇게 눈 뜨고 보고 있는 사람들도 있는데, 기도하는 시간이, 그때도 기도하는 시간이고 여러분 다 기도하는 시간이니까 거기에 잘 맞춰서 함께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가대 송영에 맞춰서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성부 성자와 성령 찬송과 영광 돌려보내세. 태초로 지금까지 또 영원 무궁토록 성삼위께 영광 영광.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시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허물 많고 주님 앞에 늘 부족한 것뿐인 저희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지난 한 주간도 지켜주시고 오늘 복된 아침 우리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저희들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도 주님 앞에 머리 숙인 사랑하는 주의 모든 성도들의 마음 깊은 곳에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찬양케 하옵시고, 이 시간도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을 만한 믿음 있는 제사가, 믿음 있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속에 여러 가지 생각을 혼란케 하는 것들 다 잠재워 주시고 오직 한 분 하나님께 집중하게 하시어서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모든 성도들 삼아주시며 친히 이 자리에 함께 계시어 영광 받아 주옵소서. 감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자리에 앉으셔서 20장과 323장을 찬양합니다.
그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미쁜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 힘입어 영원히 변치 않는 줄 나 믿사옵니다. 그 온유하신 주 음성 날 불러주시고 그 품에 품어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푸른 바다 나서리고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라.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라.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라. 이름 없이 빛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라.
다 같이 기도하실 때에 정동식 집사님 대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세상 중에 나가 살다가 오늘도 거룩한 주일 주님의 거룩한 품으로 불러주시고 찬양과 경배로 영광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암탉이 병아리를 날개 아래 품듯 주님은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다고 약속하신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를 드립니다. 하지만 우리는 세상의 즐거움에 빠져 주님을 잊어버리기도 했고 힘들고 지친 세상 속에서 주님의 자리답지 못하게 살았음을 이 시간 고백드립니다. 내가 있고자 하는 자리에 남을 먼저 세우고 남이 있기 싫은 자리에 내가 서는 주님의 겸손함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좁고 험한 길일지라도 옳은 길이면 그 길을 선택하는 담대함을 주시고 주님이 가신 길이면 즐거운 마음으로 순종하는 우리 목동주심교회 모든 성도들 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드리는 것은 우리 속에 믿음이 자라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사람의 풍조에 밀려 흔들리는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에서 벗어나기를 원합니다. 돼지가 씻고도 더러운 곳에 다시 눕는 것과 같이 죄를 회개하고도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하는 신앙의 어린아이에서 벗어나기를 원합니다. 신앙의 경륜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주님의 말씀을 많이 들었으면 들은 자답게 이제는 땅의 것만 바라보고 한숨 짓는 삶이 아니라 독수리 날개침같이 하늘을 향해 올라가는 신앙인들이 다 되게 하시고 주님의 온전한 사람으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믿음으로 자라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귀한 교회를 저에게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직도 우리 교회에 채워야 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빈자리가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이 일을 위해 매주 주의 종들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기도하며 세상 사람들 향해 와보라고 담대히 외치고 있사오니 그 발걸음들이 복된 발걸음이 되게 하시고 그들의 수고가 땅에 떨어져 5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 귀한 축복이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도 주님의 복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지키며 말씀대로 행하는 삶을 통해 우리 이웃들을 구원으로 인도하는 정의의 삶을 살아가고 싶사오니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들고 서신 목사님을 붙들어 주시고 죄에 무뎌진 우리의 양심들에게 말세에 외치는 광야의 소리가 되어 우리의 심령을 찔러 쪼개는 성령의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성가대의 귀한 찬양을 주님 받아주시고 은혜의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 애쓰는 모든 손길 위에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시험 드는 일이 없도록 주께서 손을 들어 지켜주시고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예배를 주님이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드려진 예배가 믿음의 선조들이 드린 제단과 같이 하나님을 직접 만나는 산제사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죄를 위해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